나는 저기 음, 사이드 파드 알리 백작입니다. 음, 아직 한국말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뭐 얘기만 하면 와다다닥 찍어대는구만. 하여간에 이번 작품은 어, 우리 고동선 감독님과 같이 어, 어, 크루즈 여행을 하는 기분이에요. 그 뭐 촬영을 한다라는 그런 기분이라기보다는 어, 매일 어, 만나서 같이 그냥 크루즈 여행을 하는, 그 이름도 고동선 감독님이잖아요. 고동선이라는 큰 배를 타고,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 배가 있다면 우리는 고동선이라는 배가 있죠. 그 배에서 앉아가지고 하늘을 쳐다보면 매일매일 밤하늘에 별이 한꺼번에 쏟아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 그런 매일매일 환상적인 그런 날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촬영을 하는 그 순간순간이 너무나 재밌고 즐겁고 또 기대가 되는, 근데 덥기도 하죠. 말이 백작이지 이렇게 베스트까지 입혀놓고 양복 웃돌까지 입혀놓고 지금은 더워요. 촬영 세트장 들어가잖아요. 요즘 윗뚜껑까지 다 덮어놔가지고 밖에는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놓는데 실제 촬영하는 장소는 더워요. 자동차가 무슨 뭐 최고급 자동차가 다 나오지. 촬영할 때는 오디오 때문에 에어컨을 꺼야 되죠. 시동까지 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 촬영할 때는 더워요. 네. 그런 열악한 환경이지만 그래도 마음에는 항상 한 삼 단 정도, 뭐 정말 더울 때는 자연풍, 하지만 너무 더울 때는 삼 단 정도. 며칠 전에 우리 그 조깅하는 거 찍었는데 어, 얼음 주머니를 하나 샀는데 오 분 안에 다 녹아버리더라고. 근데 그거를 한 세 시간을 뛰었어요. 죽다가 살았지. 나는 말이 백작이지 이건 무슨 철인 삼 종 경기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힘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거기에 상응하는 어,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고개를 끄덕이는 것보다 무릎을 탁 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어, 여러분 앞에 조금 있다가 열리게 될 겁니다. 이런 멘트 좋죠. 어, 기사 쓰기도 편하고 하여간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.